안녕하세요. 옥전농부입니다. 옥전농부 오늘 알바 출근 79일째, 지금 79일째 출근하는 길입니다. 오늘은 2023년 3월 21일 금요일입니다. 지금 현재 기온 부분은요, 6시, 지금 현재 6시 10분, 기온 부분은 영상 8도입니다. 영상 8도인데 바람은 조금 붑니다. 바람이 보통 보면 3 정도, 3에서 4 정도 되면 바람이 많이 분다 그러는데 지금 아마 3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바람이, 근데 바람 부분은 이제 영상 8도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춥지는 않습니다. 차갑지는 않고요. 이제 날씨가 어제보다는 많이 풀린 것 같아요. 어제는 이렇게 1도, 2도 이 정도 됐었는데 지금 영상 8도, 지금 현재 상태가 8도니까 지금 날씨는 그렇게 차갑지는 않은데 지금 바람이 좀 불어요. 바람이 좀 불어서 조금 그래도 아무래도 보면은 바람이 부는 날은 좀 기온 부분 조금 체감 온도 부분이 조금 낮아지죠.
경비실 호출 중입니다.
오늘 이렇게 출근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또 이렇게 소통을 하게 되면 고맙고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오늘 하루도 하루 열심히 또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하여튼 우리 유치님들도 항상 하루를 즐겁고 행복하게 출발을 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뭐 이렇게 어떤 형태든 간에 일 부분이 뭐 일하러 가는데 즐겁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을 거예요. 그렇지만 그 부분을 그냥 일하는 걸 힘들다고만 자꾸 생각을 하다 보면은 마음도 <laughs> 몸도 힘들 거예요. 그런데 내가 하는 일이라 생각하고 또 이왕이면 하는 일 즐겁게 하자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훨씬 심적으로 마음적으로도 괜찮을 거예요. <laughs> 그리고 또 일을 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해 나가다 보면 또 그 일이 또 이렇게 몸에 익고, 몸에 익다 보면은 또 마음의 여유도 생기고 또 이렇게 몸도 아마 조금 덜 피곤하지 않을까 싶어요. 사람 그리고 또 마음입니다. 힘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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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정말 또 힘들거든요. <laughs> 근데 괜찮다 괜찮다, 뭐 나아졌다 좋아졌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 그러면은 힘든 일을 하더라도 조금 덜 하지 않을까 싶어요. 하여튼 우리 유치님들 이렇게 제가 이렇게 기록 영상 남기면서 벌써 이제 79일째입니다. 79일째. 제가 첫날 이렇게 알바 뛴다라고 영상 올리고 난지 벌써 79일이에요. 정말 시간 빠르죠? 세월 빠르고 진짜 시간 빠릅니다. 하여튼 우리 유치님들도 빠른 시간은 <laughs> 빨리 돌아가지만, 하여튼 시간은 어쩔 수 없이 빨리 돌아가지만 우리 유치님들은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시고 하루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항상 행복한 마음으로, 행복한 기분으로 이렇게 하루하루를 살아나가신다 그러면 또 좋은 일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옥전농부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인사를 할 수 있는 날이 밝아와서 정말 고맙고 감사함을 느낍니다. 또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또 오늘 뭐 이렇게 저처럼 출근하시는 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 또 이렇게 쉬시는 날, 쉬는 분들은 편안히 잘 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은 불금입니다. 불금. 금요일날 <laughs> 멋진 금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